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ventilator 중에서도요, IMV mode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간헐적으로 강제적인 환기를 시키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ventilator한테 야, 이쯤 되면은 내가 이제 할당시켜 줄 테니까 무조건 강제 호흡, 아니, 호흡 시켜. 그쵸? 어떤 시기가 되면 무조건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설령 이때 환자가 이제 호흡을 시도하려고 해도 무지막지하게 집어넣는 거죠. 그러나 이제 간헐적으로 하는 거고요. 또 다른, 그쵸? 그럼 간헐적이 있으면 다른 시간에는 환자가 어, 호흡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죠. 자발적으로. 자, 그런데 어떤 시간 되면, 할당된 시간이 되면 무조건 환자의 호흡과 상관없이, 자, 그래서 이 말이 에스아이엠브이랑 구분이 되는 겁니다. S라는 건 synchronization, 동기화라는 거죠. 그래서 환자의 호흡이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강제적으로 호흡기를, 그러니까 그 환기를 시켜줄 수 있는 건데, 이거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자기가 되, 때가 되면 지 할 일만 하고 사라지는 거죠. 음, 이제 불친절하죠, 굉장히. 자, 그런 모드인데요. 이제 밑에서 한번, 그쵸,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게 지금 네 가지가 있는데요. 그쵸, 네 가지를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네 가지 중에서 과연 뭐가 아이엠브이인지, 그쵸, 그런 것 좀 이제 구분해 보면 좋겠죠. 자, 보시면 이게 지금 저 컨트롤 모드거든요. 컨트롤. 자, 보시면 왜 그러냐면요. 이게 지금 환자의 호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 mandatory, 강제적으로 준 거죠. 자, 그런데 이 두 개를 살짝 비교해 보면요. 지금 이게 환자가 trigger한 게 이런 식으로 보이고 있죠. 환자가 trigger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이건 assist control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거는 그냥 컨트롤이라고 하는 게, 그쵸, 이제 환자가 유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다, 그쵸, 의무적인 환기를 시킨다는 점. 요 두 개, 그쵸, assist control과 그냥 컨트롤 mode의 차이입니다. 이게 아시겠죠? 제가 이제 ACMV, 그쵸, 특히나 요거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공부를 잘 하셨다면, 그쵸, 이게 왜 이런 게 가능한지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거는요, 보시면 지금 어, 어떤 시간에는 지금 환자가 자발호흡하게 놔둬요. 그쵸? 자, 그런데 분명히 이 시간에도 환자의 호흡이 있는 시간이 있는데 그냥 무지막지하게 밀어, 그냥, 그쵸, 밀어버리죠. 그리고 보시면 환자가 trigger한 게 아니에요. 환자는 이때 자기 숨을 쉬려고 하는데 그냥 시간이 되면 무지막지하게 집어넣는 거죠. mandatory로. 자, 이게 바로 아이엠브이입니다. IMV. 자, 그러면 밑에 있는 에스아이엠브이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에스아이엠브이랑요. 보시면 똑같아요. 자, 아이엠브이라는 건 똑같죠. 에스아이엠브이나 이 말은 똑같잖아요. 그래서 간헐적으로 mandatory ventilation을 시켜준 건 똑같죠. 간헐적으로. 자, 일부 시간은 자발호흡을 허락해주죠. 그쵸? 이렇게 허락해주는데 어떤 시간이 되면, 그쵸, mandatory 그 강제 환기를 시켜주는 것도 똑같죠. 자, 그런데요, 이거는 동기화가 안 돼 있죠. 환자의 호흡이랑 그냥 지 할 일하고 사라지는 거고요. 환자가 트리거하지도 않는 게 보여, 보여요. 그쵸? 자, 그런데 이거 보시면 지금 환자가 트리거하는 게 보이고 이게 지금 환자의 호흡과 동기화된 게 보이죠. 그 동기화된 그 시점에서 이렇게 강제 환기를 시켜준다라는 게 이게 바로 에스아이엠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이제 그래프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이제 밑에 요거를 조금 읽어보시면, 그쵸? 제가 했던 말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걸로 통해서 이제 여러분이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정도를 감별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